안녕하십니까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. 이래서 세월은 가는 것 같습니다. 아들, 딸 다 귀하지 않습니까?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집 나와서 군대에 가고 또 직장을 갖고 결혼해서 자기 가정을 갖는 게 순서이지 않습니까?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중삼 때 집 나와서 결혼하면서 내 가정을 이루었습니다. 누님들이 하시는 걸 보고 결혼하고 나서 아들, 딸을 위해서 그때 당시에는 교육보험이 유행할 때 그때 당시라서 보험을 들고 하는 걸 봤습니다. 저를 닮은 아들이 나왔다는 그것에 감격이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매월 만 원씩 저축을 했습니다. 딸도 마찬가지입니다. 태어나면서 만 원을 저축했는데 십 년을 벌어봐도 백이십만 원 정도, 이자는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프고 나서 우체국 보험을 들었습니다. 그 보험 덕분에 애들이 크면서 한 번도 병치를 하지 않고 무럭무럭 컸습니다. 그래서 보험이 항상 들어놓으면은 병원에 갈 일도 안 생기고 그 보험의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보험 들어놨으면 그대로 유지해야 됩니다. 보험을 깨고 그러면 그때 무슨 일이 납니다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그래서 보험을 가입했으면 보험 가입한 그 상태로 유지해야지 좋을 듯 합니다. 아들을 태어나서 좋은 음식과 좋은 교육을 시켜야 부모 된 도리지만은 남들 따라 하다가는 가랭이 찢어질 것 같고, 제 주위에서 제 처남 아들이 민사고에 입학해서 다니면 그 민사고를 제가 가면서 형님 네 분이 아들 덕분에 뿌듯해하는 그 모습이, 민사고 교복이 아주 특이합니다. 한복 스타일 교복, 집에서 단체로 버스 타는 그 교복 입은 모습을 보고 두 내외분이 대견해 하는지 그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그 아들 카이스트 나와서 지금 아주 연봉 십억 정도 받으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의 대물림, 열심히 공부하고 하면 자기 인생에 창창한 그 내용을 제 주위에서 보면서 저는 아들한테 공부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. 물론 부모 마음에서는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고 싶었지만은 저희 복귀를 하여금 그런 환경이 되지 못해서 한 번도 공부하라는 얘기를 못했는데 그 대신 꿈을 심어줬습니다. 알게 모르게 스며들으라고 꿈을 심어줬습니다. 할머니가 고생하고 아버지가 고생하고 삼 대가 고생하면은 너희 때는 남부럽지 않게 가난에 찌들리지 말고 우뚝 서라고 말을 밥 먹듯이 해줬고, 그래서 너라도 서울대 캠퍼스에 가서 한 번 정도는 거닐고, 결국은 포기하지 않으면 마지막에서 만나면 그 마지막이 그때 인생이 결판난다고 제가 이야기해주고, 등산을 해도 관악산 서울 캠퍼스를 보면서 장래에 네가 다닐 학교라고 꿈을 심어줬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꿈이 이루어졌고, 본인 스스로 저한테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의대 시험을 떨어진 그 느낌이 아쉬워서 며느리 만나고 나서 새로 공부를 해서 결국은 꿈을 이룬 그 모습 속에서 오늘 이 유튜브 방송도 너와 들으라고 하범이라는 자기 딸이 태어났으니까 그 딸이 우뚝 서게끔 부모로서 할 일을 하라고 제가 이 방송을 하는 줄도 모르겠습니다. 부모의 거울은 자식이듯이 자식은 부모의 모든 행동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배웁니다. 매월 만 원씩 들은 거 하고 해서 제가 주식을 사줬습니다. 아들한테는 엘지 생명과학 주식을 사줬고, 주식 살 때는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. 앞으로 생명이 중시하면 그쪽으로 엘지 생명과학을 사줬고, 또 딸한테는 선진국이 되면 금융이 선진국 된다고 해서 제가 신한은행 지주 그걸 사고 했는데 결혼하자마자 아들한테 줬습니다. 그때 당시에 돈이 사백오십에서 한 오백 정도 되는 돈을 아들이 비트코인 해서 날리는 걸 보면서 제가 그랬습니다. 돈도 날려보고 망해보고 잃어보고 나서야 그 값어치를 알듯이, 아빠가 물론 네 태어나고 나서 하나 둘 했지만은 어차피 네 돈이고 네 주라고 했기 때문에 망해모도 괜찮다. 돈의 주인을 사느냐 노예를 사느냐 그것은 네가 결정하기 달렸고, 앞으로 이 돈을 네가 관리 못하면 이렇게 남말 듣고 네가 공부하지 않고 투자를 하면 비트코인에서 말아먹듯이, 그러면서 돈에 대해서 물론 공부도 하지만은 돈 공부를 꼭 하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저희 복길 딸한테는 신한은행 지주를 제가 결혼해서 주면서 이제는 니도 공부해서 네 주식이니까 네가 가지고 가서 네가 돈을 좀 불리든지 말든지 하라고 줬습니다. 돈의 속성이 그렇습니다. 돈을 알고 나서 돈의 주인으로 살아야 됩니다. 돈 모르고 남 따라 하다 그러면 한방에 나가는 경우를 보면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, 젊을 때 망해보고 모든 것을 해봐야 됩니다. 나이 들어서 망해먹으면 회복 불능하지만은 젊어서 망해먹는 것은 젊은이들 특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애들이 태어나서 조금씩 조금씩 모았던 그 돈을 주고 나서 관리하는 그걸 보면서 행동하면 경험이 남지만은 행동하지 않고 과거에 해봤더라면 후회가 남습니다. 후회하는 그 삶보다는 젊은이답게 한번 해보고 나서 도전해보고 나서 마냥 실패하더라도 경험이 남고 그 경험이 우뚝 서는데 나중에는 훌륭한 디딤돌로 우뚝 섭니다. 그 디딤돌 속에서 젊은이답게 행동을 해보라고 아들, 딸한테 간곡히 이야기하고, 저 또한 말과 행동이 일치되도록 제 생각이 말이 되면 곧바로 행동을 하는데 저 또한 왜 후회가 없겠습니까? 많은 후회 속에서 건강을 잃었다는 후회가 막심합니다. 그래서 밥을 먹듯이 매일매일 걷고 그럽니다. 이 영상이 나중에 시간이 되면 우리 아들, 딸들이 또 며느리가 사위가 보고 나서 그들도 내 나이 되면 또 아버지가 어떤 정신으로 살았는가 그걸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. 말 주변도 없지만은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